어, 네, 안녕하세요. 잔망듀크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볶행 엠씨 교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현재 지볶행을 이끌고 있는 엠씨 경수진과 신동이 잘렸다라는 속보가 나왔습니다. 내 이럴 줄 알았어. 기사에는 하차라고 나와 있는데 잘린 거죠. 이게 원래 경수진, 신동, 이세희, 이 남일 여둘 이 세 명의 체제로 갔었는데 이 어느 순간부터 댓글을 보면 출연자 욕이 한 칠 할이면 엠씨 욕이 한 삼 할 정도 됐어요. 그래서 남피디도 칼을 빼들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생각하는 이 두 명이 잘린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주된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. 좀 경수진 씨는 좀 한쪽으로 편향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과연 저 여자는 여행 계획을 한 번이라도 짜봤을까? 아, 과연 남녀가 바뀌었어도 똑같이 이야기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절로 든 게, 이 영숙이 여행 계획을 짠 영수에게 정말 몹쓸 짓을 많이 하는데, 이를 본 경수진 씨의 코멘트는 나는 영숙이 이해가 된다. 아, 나라도 답답했을 것 같다. 원래 때린 사람이 더 아프다. 뭐 이런 가해자를 옹호하는 그 이해할 수 없는 말들로 시청자들한테 쌍욕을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신동 씨는 뭐 다른 예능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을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어, 데이트 프로그램 메인 엠씨로서는 아, 저는 좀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. 저는 그 메인 엠씨가 출연자 이지매 시키는 거는 처음 봤어요. 아니 그래도 명색의 메인 엠씨인데 출연자들의 서열이나 분위기가 동요된다고 해도 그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게 엠씨인데 그 잡아주기는커녕 그 현장 분위기를 따라가는 느낌. 그러다 보니까 공감도 안 되고 뭐 재미도 없고 그게 좀 주된 이유가 아니었나. 그래서 이번에 남피디가 칼을 빼들었습니다. 이 대체 인원으로는 현재 나는솔로 일 기부터 이십육 기까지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희경 씨가 신동 대신 메인 엠씨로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기존의 경수진 씨 자리를 대신해서 현재 그 에스엔엘에서 활약하고 있는 개그맨 김원훈 씨가 어, 그 자리를 대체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유월 중순에 있을 어, 이십사 기 공무원 영식과 케이티 옥순의 몽골 여행으로 시작한다고 하니까 또 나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지볶행 엠씨 교체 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, 또 다음 영상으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